안녕하세요. 홍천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용월을 여기다가 예쁘게 심어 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용월을 이제 여러 개를 이렇게 잇꽂아서 자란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이거 수세미로 묶었습니다. 이거 수세미를 제가 말려놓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수세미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이게 참 좋았어요. 해보니까 이게 수세미가 이렇게 설거지할 때 참 좋은 거잖아요. 자연 친화적인. 이렇게 싹 내버리고 이런 건 이렇게 딱 펴져요. 그러니까 참 좋아요. 이렇게 분재하듯이 이런 식으로 딱 묶었습니다. 이렇게 분재하듯이 이렇게 철사로 딱 묶었어요. 이렇게 심으면은 뿌리가 내리고 이렇게 친화적인 것이기 때문에 수세미는 좋을 것 같아서 제 생각대로 한번 이렇게 분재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솔 세덤인데요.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모아 가지고 디자인을 예쁜 쪽으로 딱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수세미 있잖아요. 이렇게 수세미 있으면은 이렇게 이게 좀 이렇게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딱 감싸주니까 참 좋네요. 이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감싸잖아요. 이렇게 싹 감싸가지고 바인더선 가느다란 게 있어요. 이제 이걸 분재 철사라고 생각하고 바인더선 이렇게 가느다란 걸로 이렇게 동여 매면 이렇게 동여 매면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고 딱 잡아지네요. 이게. 그래서 참 좋은 점이 있네요. 해보니까 이걸 여기저기 나눠져 있는 다육이를 어떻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심어볼까 하고 연구를 하다가 이렇게 제 생각대로 저희 집 예전에 수세미 해년마다 이렇게 심는데요. 거기에서 나온 수세미거든요. 근데 이게 참 좋아요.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한번 하는 모습을 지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건 큰 화분은 용월을 흩어진 걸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밑에는 이게 화분이 깊잖아요. 농화분이라. 그래서 스티로폴을 제가 좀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밑에다가 난석이나 이게 또 마사 굵은 거 그런 거 넣어도 되지만 이제 스티로폴이 많이 써서 이걸 준비를 해 봤습니다. 밑에 공기도 통하고 스티로폴 넣으면은 이게 물빠짐도 좋고 좋습니다. 이거는 여러 가지 흙을 배합해 놓은 배합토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채우고요. 용월이 굉장히 겨울에도 추위에 강해요. 그래서 예전에 제주도 용월 할아버지네 가서 가지고 온 용월도 있고, 제가 사서 이렇게 또 입고지에서 또 길러 아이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걸 가져다가 묶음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합식을 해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키 큰 거 먼저 한번 포인트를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저기 막 자라가지고 막 흩어져 있어요. 이게 용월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서 예쁘게 어떻게 심나 해가지고 생각을 하다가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디자인 예쁘게 이렇게 심고 싶은데 방법을 좀 이렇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 방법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가 들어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예쁘게 심을까? 제 생각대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마지막 용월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제주도에 용월 할아버지네 갔었는데요. 정말 아주 예쁘게 아주 담이고 어디 걸어가는 계단이고 아주 멋있게 해놓으셨어요. 거기는 이제 온도가 영하권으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제주도에서 기를 수 있는 그런 용월을 이렇게 터득해 가지고 심으셨다 그래요. 근데 그게 이제 커가지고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아주 자연적으로 이렇게 아주 쭉 늘어지면서 멋있게 자랐어요. 그렇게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월 할아버지가 거기서 가져온 다육이도 있고 제가 여기서 구입해서 기른 다육이도 있고 용월이 그래서 막 섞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모다 가지고 수세미에다 이렇게 딱 똘똘똘 말아 가지고 분재하듯이 이렇게 한번 연구를 한번 해서 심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위에다가 마사를 좀 올리겠습니다. 금방 만지기만 해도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굉장히 조심성이 있습니다. 소개를 대충 심어졌네요. 예쁘게. 아주 예쁘게 잘 심어졌습니다. 자리 잡으면 이 철사 이런 거 이렇게 보이는 거 있으면은 나중에 빼버리면 되니까 자리 잡을 동안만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솔세덤인데요. 솔세덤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분재하듯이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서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보고 바르나 다쳐 조심해. 이렇게 심었고요. 그래서 이거는 용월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심어졌나요? 이게 이제 좀 이제 뿌리 내리고 자리 잡으면 더 쭉 늘어집니다. 밑으로. 그럼 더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오늘은 이것도 분홍세덤인데 겨울인데도 이런 모습이에요. 참 예뻐서 옆에다 갖다 놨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솔세덤과 이렇게 수세미를 갖다 말려서 이렇게 안에를 내용물은 버리고 겉에를 감싸서 이렇게 또 분재 철사같이 그런 철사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돌돌 말아서 묶어서 이렇게 나름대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